등불을 따라와라. 그 끝에 안식이 기다린다. 난폭한 혼, 실력으로 제압하는 수밖에.
잠깐 쉬겠다. 쏘겠다.
걱정 마라. 마라. 애도를 표한다. 핫. 난폭한 혼, 실력으로 제압하는 수밖에.
조금
핫, 작별이다. 마지막 자비다.
거리
움직이지 마라. 핫! 방해한다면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따라와라. 거리 단축.
운명을 밝히겠다. 난폭한 혼, 실력으로 제압하는 수밖에. 일격으로. 난폭한 혼, 실력으로 제압하는 수밖에. 바로 잡겠다. 날 따라와라.
애도를
표한다. 움직이지 마라. 거리 단축. 등불이여 반드시 널 구원하겠다.
애끌린 이 마음을 너에게 주마.
방해한다면 저항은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운명을 밝히겠다. 핫! 거리 단축. 어쩐지 춥군. 난폭한 혼, 실력으로 제압하는 수밖에.
따라와라.
마지막 자비다. 방해한다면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제압한다.
방해한다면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빛나는 영혼.
포착한다. 거리 단축. 전사들에게 이 빛을 바치니 그대들에게 안식이 있길. 약속하지. 반드시 낙원으로 인도하겠다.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이 도시에서는 항상 비의 냄새가 나. 소닉 붐 아직 안 나와.
어, 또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기다리고 있었어. 바로 널.
아, 아, 드, 들리시나요? <laughs> 저, 좋아. 더러운 인간놈들. 지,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똑똑히 들어. 슬슬 약속했던 시간이지? 잠시 후면 정화의 의식을 시작할 거야.
아, 또 이거야? 기분 더러워지는 꿈. 안 그래도 우울한데 더 우울하게 만드시네.
정화의 대상은 주인님께 반항하는 배교자들. 특히 개 중에서도 악질인 유니온의 잔당들이지. 그럼 지금부터 그 배교자들을 차례차례.
불태우시겠다 이거지? 망할 여우놈. 젠장. 역시 이번에도 지켜보는 것밖에 할 수가 없나 보네. 이건 무슨 고문인 거야, 진짜. 어이, 이걸 나한테 보여주는 녀석. 치사하게 굴지 말고 불만이 있으면 나와서.
이단 신문관님, 큰일 났습니다. 붙잡아두었던 배교자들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어?
아, 안 돼. 이대로 돌아가면 분명 그 잔소리 귀신이.
다, 당장 잡아오세요! 빈손으로 돌아오면 당신들을 화형대에 매달 테니까!
마치 각본이 바뀐 것처럼.
클로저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다들 사이좋게 지내면 안 되는 걸까?
달리기 좋은 날이야. 또 기록 경신에 협조해줘.
이제 불타 없어질 시간이다.
타협은 없지만 자비는 있다. 두렵다면 내게 기대라. 황천의 힘, 고통은 시간으로 감싸주지.
그 마음까지 태워주지. 너무 뜨거워졌나? 이쯤 하지. 그래, 내가 나설 차례군.
타협은 없지만 자비는 있다. 두렵다면 내게 기대라. 거리 등불이여, 고통은 비나라.
망자발견.
그 마음까지 태워주지.
잠시 가두마.
너무 뜨거워졌나? 이쯤 하지. 이제 불타 없어질 시간이다.
타협은 없지만 자비는 있다. 두렵다면 내게 기대라. 등불이여, 망자의 물결.
그 마음까지 태워주지. 다시 겨루자. 그때까지 건강해라.
숭고한 전사들에게 영원한 안식이 있길.
타협은 없지만 자비는 있다. 두렵다면 내게 기대라. 날 따라와라. 잠깐 쉬겠다.
난폭한 혼.
실력으로 제압하는 수밖에. 방해한다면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운명을 밝히겠다.
저항은 곤란하다. 잠깐 쉬겠다. 섭리를 수호한다.
아, 조금 아프다.
길을 연다. 날 따라와라.
애도를 표한다.
애도를 저항은 곤란하다. 난폭한 혼. 실력으로 제압하는 수밖에.
운명을 밝히겠다.
방해한다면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거리 단축. 방해한다면 따끔하다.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어쩐지 죽군.
등불이여 반드시 널 구원하겠다.
빛나라.
걱정 마라.
방해한다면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운명을 밝히겠다. 길을 연다. 부적으로 가서. 방해한다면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날 따라와라.
깔끔하다. 방해한다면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아?
방해한다면 거칠게 인도할 수밖에 없다.
빛나는 영혼.
포착한다.
길을 연다.
전사의 길을 막는 모든 것. 저승의 빛으로 일소한다.
네가 즐겁다면 나도 즐겁다.
걱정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등불이여 잠시 눈을 감아라.
빛나라 끝을 맞이해라.
빛나마라. 감싸주지.
자, 애도를 떠나라.
안심해라. 표한다.
편히 쉬기를.
황천의 힘 작별이다.
움직이지 마라.
마지막 자비다.
거리유지. 애도를 표한다.
이것은 진원을 위한 빛. 등불이여 전사를 위해 빛나라. 묵념을 약속하지. 반드시 낙원으로 인도하겠다. 네가 즐겁다면 나도 즐겁다.
나의 딸과 그 동료들을 위하여.
빗나갔다. 황천의 힘 최대 마지막은 함께 해주마.
거리유지. 잠시
가두마. 바로 잡겠다. 반드시 널 구원하겠다.
끝. 잘 애도를 표한다.
명복을 표한다. 작별이다. 마지막 자비다.
따끔하다. 따라와라.
운명을 밝히겠다. 부적으로 가서 전사들에게 이 빛을 바치니 그대들에게 안식이 있길. 잠깐 명복을 표한다.
애도를 표한다.
안심해라. 더욱 빠르게.
움직이지 마라.
네가 즐겁다면 나도 즐겁다.
애끓는 이 마음을 너에게 주마.
거리 황천의 힘 잠시 최대로 끝을 맞이해라.
거리유지. 잠시 망자
다소 거칠게 가겠다.
잠깐 쉬겠다.
안심해라. 거리 유지. 명복을 표한다.
애도를 표한다.
사명을 다해 인도하겠다.
애도를 표한다.
잠깐 쉬겠다.
움직이지 마라.
작별이다. 최대로 일격으로 거리 유지. 날 따라와라. 애도를 표한다.
명복을 표한다.
걱정 마라. 거리 유지.
잠시 눈을 따라와라.
애도를 표한다. 명복을 황천의 힘 작별이다.
잘 가라. 길을 연다. 최대로.
마지막 자비다.
잘 가라.
핫, 조금 아프다. 등불이 일렁인다. 숭고한 전사들에게 영원한 안식이 있길. 네가 즐겁다면 나도 즐겁다.
걱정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빗나갔다. 등불이여 고통은 빛나라.
망자 발견.
마지막은 함께 해주마. 빛나는 영혼 포착한다. 안심해라. 잠깐 쉬겠다.
거리 단축.
사명을 다해 인도하겠다.
애도를 표한다.
명복을 표한다. 빠르게. 마지막 자비다.
움직이지 표한다.
운명을 밝히겠다. 안심해라. 애도를 표한다.
움직이지 마라.
바로 잡겠다. 작별이다. 일격으로 황천의 힘 명복을 표한다.
거리 단축. 애도를 표한다.
잠시 눈을 감아라.
약속하지. 반드시 낙원으로 인도하겠다. 네가 즐겁다면 나도 즐겁다.
걱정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거리의 잠시 망자들과
불기로
망자들과
끝을 맞이해라.
혼.
잠시 가두마.
날뛰는 혼.
제압한다.
안심해라.
명복을 표한다.
애도를 표한다. 편히 쉬기를.
움직이지 마라. 바로 잡겠다. 거리 단축. 이것은 진원을 위한 빛. 등불이여, 전사를 위해 빛나라. 날 따라와라.
애도를 표한다. 애도를 표한다.
명복을 표한다. 작별이다. 일격으로 숭고한 전사들에게 영원한 안식이 있길.